YunSuki.
前方到站是红色，红色站。まもなく공덕、공덕駅です。
와, 오늘 날씨 미쳤다. 어우, 햇볕이 너무 세가지고 눈을 못 뜨겠네. 여기가 공덕역인데 제가 가려고 하는 데가 효창공원역이거든요. 한정거장이어가지고 그냥 걸어가려고요. 날씨가 오늘 너무 좋아. 이거 며칠 엄청 추웠거든요. 근데 다시 날씨가 따뜻해져가지고. 와. 근데 사월 오일 식목이 될 때까지는 긴장을 늦추지 말라 그랬어요. 들어갔고. 여러분 드디어 고지가 보이네요. 내가 가려고 하는 곳이 바로 여기. 짜자자자자자자자자. 간판은 없는 것 같고. 새벽 다섯 시 반부터에 어디 앉아요? 네. 코 풀지 마세요. 메뉴. 돼지 불매 주세요. 소주 하나 주세요. 소주요. 네? 소주. 아. 돼지 불백 나오고, 그다음에 상추랑 마늘, 밥, 반찬, 고기 한꺼번에 두 개씩.
맛있다. 와우. 제대로 쌈을 싸야지. 이게 지금 한 상 차림이 해가지고는 만 천 원이거든요. 마늘 두 개 올리고 쌈장, 대파는 데코레이션으로 조금. 아, 콩나물 좀 올리고, 콩나물 너무 많이 올렸나? 된장 빠질 수 없지. 마늘. 짠! 아니, 반찬을 한 개씩 다 먹어봐야겠어요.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이 김계리 무침. 겉절이. 음, 음. 곧 있으면 점심시간이어가지고 손님들이 곧 들이닥칠 예정. 짠! 웬만하면 기사식당이 맛 업, 업이잖아요. 음, 맛이 없을 수가 없다. 음! 음! 마늘을 욕심부려서 두 개 넣었더니 은근히 매워가지고. 짠! 조금 있으면 점심시간이어가지고 손님들이 들이닥칠 거잖아요. 병에 쫄리지 않기 위해서는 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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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주를 좀 마셔줘야 돼요. 스피디하게. 여러분들 혼술할 때 꿀팁이 있는데요. 혼술할 때도 처음에 시작이 어렵지 중간부터 소주가 한 세 잔 넘게 들어가고 나서부터는 아무렇지도 않거든요. 근데 처음 그 시작이 너무 어렵잖아요. 그럴 때 꿀팁, 그냥 혼잣말을 계속하면 됩니다.
사람들이 미친년인 줄 알고 건드리질 않아요. 쳐다보지도 않더라고요. 눈 마주치는 걸 되게 무서워하더라고요. 어쨌든 혼자 뭐 술 먹겠다는데 누가 쳐다보든가 말든가 뭐 신경 안 썼으면 좋겠어요, 솔직히. 음, 고기가 아껴 먹을걸. 음, 너무 금방 끝나버린 것. 된장, 콩나물. 짠! 음. 고기가 이만큼밖에 안 남아가지고 다른 거 한 개 더 먹고 싶은데 아무래도 고기 먹었으니까 탕, 찌개 같은 거 먹어야 되겠죠? 제가 지금 고민인 게 알탕이랑 묵은지 고등어? 동태탕도 맛있겠고 묵은지 고등어 하나 주세요. 고기 쪼가리 올려. 그리고 마늘 두 개 이렇게. 음, 너무 많이 따라 버렸다. 바로 칼국. 짠! 음. 동태탕이랑 묵은지 고등어찜 셋 중에 엄청 고민하다가 묵은지 고등어찜을 선택한 이유, 다 같이 생선이 들어있는데 묵은지 고등어찜은 묵은지까지 들어가 있으니까. 진짜 매운 거 너무
YunSuki.
감사합니다. 아니요.
되도록 빨리 하세요.
네.
우리 있으면 일단 자리가 없어요.
네. 음. 일단 국물 먼저. 아, 너무 뜨거워가지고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. 짠. 아니, 소주 먹고 잘못 삼키면 사레 걸릴 때 엄청 고통스러운 거 아시죠? 순간 당황했지만 잘 위기를 모면했다. 이렇게.
음. 먹다 보니까 더워가지고 옷 좀 벗을게요. 아, 말하고 벗으니까 이상하네. 그냥 벗으면 되는데. 아니 그렇잖아요. 그냥 옷 좀 벗으면 되는데 갑자기 옷 좀 벗을게요 하고 벗으면 좀 이상하고. 짠! 좀 시켜 먹어야지. 와, 너무 뜨거워가지고. 저는 참 먹방 유튜버와는 좀 거리가 있는 게, 뭐 많이 먹는 것도 아니고 매운 거를 잘 먹는 것도 아니고 뜨거운 걸 잘 먹는 것도 아니고, 나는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? 아, 나는 그게 술을 잘 먹으니까. 갑자기 손님이 많아지려고 하니까는 쫄았어요. 절대 쫄면 안 돼. 여기서 질 수 없다.
YunSuki.
제가 이거 조금 먹었다고 얼굴이 설마 빨개지진 않았죠? 아, 물 소주 말고 이 매운 거, 매운 거 조금 먹었다고 얼굴이 빨개지진 않았겠지? 요즘에 얼굴이 빨개지면 너무 부끄럽더라고요. 이제 지금 어, 옛날에 제가 술을 아무리 먹어도 얼굴이 안 빨개지는 걸로 유명했거든요. 근데 이제는 술을 안 먹어도 얼굴이 빨개요. 홍조 때문에. 그게 진짜 엄청나게 스트레스더라고요. 짠! 이거 묵은지 고등어찜이 아직 한참 남아가지고 술 더 먹고 싶은데. 헉! 이게 뭐야. 반잔밖에 안 되잖아. 막잔이라고 하기에는. 일단 짠. 화장실 들어갈 때 가서.
안 되겠다. 한 병만 더 마시고 빠르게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짠!
어, 어, 어.
제가 지금 코를 풀고 싶어가지고 저를 찍은 건 아닌데 짠! 지금 시간이 몇 시냐면요. 지금 열두 시 되기 일 분 전인데 벌써 이렇게 소주 두 병을 이게 끌어 까는 모습, 이게 끌어 까는 모습, 끌어 까는 모습. 남들이 보면 조금 놀랄 수는 있겠지만 두 병 정도 까줘야지 조금 스트레스가 날아가거든요. 짠! 여기서 주구장창 술을 먹고 싶은데 눈치 보여가지고 딱 마지막 한 잔만 마시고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묵은지 고등어찜은 솔직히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. 이놈의 주댕이를 좀 막아야지. 그냥 주는 대로 처먹어야 되는데 또 자기 스타일이 어딨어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네.
불백 돼지새끼.
아, 막잔. 너무 아쉬운 마음을 가득 담았어요. 짠.
아... 그러면 오늘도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근데 이 멘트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저도 스스로 너무 오글거려가지고 잘 안 했었거든요.
소주 두 개지요?
네, 두 개요.
이제 식사 이만 천 원, 삼만 천 원이요.
네. 지금 소주 한 병을 넘게 마신 것 치고는 너무 안 취한데? 오늘 무슨 일이지? 그것은 술을 더 마시라는 계시? 하늘의 계시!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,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, 일오칠칠 일오칠칠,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일오칠칠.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해요. 그러면 또 안녕.